I'm coming.
어? 어?
How is everybody tonight?
어?
How is everybody tonight? The Video Game Awards, how is everybody tonight?
큰 거 온다.
Everybody, my name is Ben Schwartz.
<laughs> 오, 큰 거 온다.
For Sonic the Hedgehog 2, enjoy. Quick stretch, little snack, and here we go.
Sonic, I love that you want to help make a difference.
Mind if I drive?
But you're being reckless.
Don't worry, nobody's gonna get hurt.
Pretending to be Batman.
Blue Justice, trademark pending.
You're still just a kid.
Woohoo!
Trust me, there will come a moment when your powers will be needed. But you don't choose that moment.
와, 뭐야 이건?
That moment chooses you.
I just got goosebumps. Wait a second, did you steal that from Oprah?
야, 에그맨. 오, 카펫집 하고 있었구나, 에그맨 비서.
Papa's got a brand new stash.
Since I've been gone, I've discovered the source of ultimate power.
오, 야, 와! 야, 씨!
That sounds big. It's been on my vision board for years.
와, 카오스 에메랄드.
Hope I'm not too late.
I'm sorry, who are you?
Name's Tails.
Okay, this is what we're gonna do. Step one, light taunting. Step two, I have no idea.
와, 카오스 에메랄드가.
That wasn't too bad. <laughs> Today's forecast calls for a 100% chance of adventure.
와, 야, 잠깐만, 저 카오스 에메랄드 신전이냐, 방금?
Return to sender. Face it, you're never going to get my power.
어, 잠깐만, 씨발. 와! <laughs> 와!
Do I look like I need your power?
와, 너클즈! 야, 씨발! 와!
Where are my manners? Sonic, meet Knuckles.
와! 와! 와!
So, so fun. All right.
Source of ultimate power.
오, 야, 와! 이거 마스터 에메랄드냐? 이거 카오스 에메랄드 아닌 것 같지? 마스터 에메랄드지, 아무리 봐도. 카오스 에메랄드 하기엔 좀 많이 크긴 한데, 잠깐만. 마스터 에메랄드가 나온다는 거잖아, 결국은.
그지? 마스터 에메랄드 원래 저렇게 작진 않거든요. 근데 카오스 에메랄드 하기에도 큰 건 맞아.
와, 카오스 에메랄드.
혹시 슈퍼 소닉 나오나 그럼? 와, 근데 너클즈 왜 이렇게 멋져 보이지? 원래 내가 너클즈 안 좋아하는데 얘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냐? 이 새끼 짝짝이 눈 고치니까 성형했는데? 역변했는데? 우리가 아는 그 새끼가 아닌데? 이거 동일 인물 맞아? 이상하다? 원래 너클즈가 이렇게까지 멋있어 보이진 않는데? 뭐지? 원래 바보 병신인데 얘가 왜 이렇게 멋있어졌냐?
Next up, earlier you saw the trailer for Sonic 2, the movie, and now it's time for the little blue guy to give you a glimpse at his next game, also coming in 2022.
어? 오! 뭔 소리야 이거? 이게 뭐지? 무슨 능력이지 방금 저건? 차원이동? 공간이동? 차원이동한 건가? 아니 소닉 세계관에 저런 건물은 없잖아. 뭐 다른 세계로 이동한 건가? 이거 약간 오픈월드. 뭔데 뭔데 뭔데? 아 뭔데? <laughs> 아 뭔데? 아씨 이렇게 끝까지 궁금하게만 해놓고. 오! 와 뭐냐 저건? 뭐지? 오늘 왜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풀지? 얘네가 절대 이럴 애들이 아닌데?
TGA の皆さん、こんにちは。
인게임은 없고 나오는 정보만으로 떡밥을 좀 추측을 해볼게요. 나오는 것만으로 제가 떡밥을 좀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소닉이 뭐 에그맨한테 쫓기다가, 에그맨 맞냐 저건데? 위에 나오는 게 뭔지 모르겠네. 저 에그맨 기기인가? 최대 화질 맞아? 더 최대 화질 있네. 최고 화질로 봐야겠다. 그래도 별반 다를 건 없네. 이거 에그맨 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에그맨 거 아닌 것 같음. 혹시 칩? 칩이 다시 돌아오나? 소닉이 쫓기다가 옆으로 돌았습니다. 아닌가? 에그맨 건가? 이게 에그맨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어. 만약에 그러면은 에그맨이, 제 추측이에요. 에그맨이 그 팬텀 루비 가지고 새로운 이렇게 기계들을 만든 거지. 기계들을 만들었는데 여러분도 알겠지만 팬텀 루비가 차원이동 효과가 있잖아요. 매니아에서도 증명됐지만. 그래가지고 에그맨 거 빔 맞고 어떻게 달리다 보니깐 새로운 세상으로 와버리게 된 거야, 소닉이. 에그맨 거 팬텀 루비 빔 맞고 새로운 세계로 와버린 거임. 와보니까 또 다른 세상인 거야. 어라? 소닉의 표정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죠. 원래 있었던 숲이 아니라 이 세계로 와버린 거야. 다른 차원으로 그냥. 에그맨이 이게 맞는 것 같아. 에그맨이 팬텀 루비로 병기를 만들었고 그거 그 병기 가지고 에너지 빔 같은 거 뭐 소닉이 맞고 소닉이 달리는 거랑 합쳐져서 차원 이동을 해버린 거야. 약간 그 스피드 포스 마냥. 플래시의 스피드 포스 마냥. 그렇게 해서 이 세계에 와버리게 된 거지. 근데 오픈 월드라고 하더니 진짜 오픈 월드네요. <laughs> 아, 즐길 거 많겠는데? 이게 인게임이라고? 믿기지가 않는데? 소닉의 숨결이야 그럼? <laughs> 소숨이라고 하나 이제? 아, 근데 이거 왠지 야숨 느낌 좀 많이 나긴 한다. 누구야 이 살라살라 거리는 건? 소닉 프론티어즈 PC 게임. 근데 이거 스팀으로 나올지 아닐지 아직 결정 안 됐죠? <laughs> 이 새끼들 이거 스팀 마크 안 박아놓은 거 보니까 또 에픽으로 내는 거 아니야? 오, 이거 또 에픽으로 내는 거 아니야? 근데 난 상관없어. 에픽 있어서. 에픽으로 내면 에픽으로 사지 뭐. 일단 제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에그맨이 팬텀 루비로 병기를 만듦, 그 에너지가 소닉 부스트와 합쳐져서 소닉이 공간 이동을, 차원 이동을 함. 그 세상이 프론티어즈의 무대. 제 예상이에요 이건. 아, 근데 이번 TGA 볼 거 많았네요. 그죠? 전 소닉 팬이라 편파 중계만 하고 끝날 건데, 여기까지만 할 건데, 아, 좋은 거 많이 떴네요.